미진이랑 아영이랑 와이프가 아직 안 자서 못 나가는데. 오빠 빨리 나갈게. 띵동 띵동 띵동. 안녕하세요, 배꼽빌라 류룡입니다. 제가 오프닝에 얼굴을 가까이 하는 또 뭐 섹시하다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불편함을 느낀다고 댓글에 좀 써줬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오프닝을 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잠시 했는데 아닙니다. 끝까지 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섹시한 남자 류룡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가스라이팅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와이프가 여자랑 술 먹어도 나는 아무런 타격감이 없어 오빠 이러길래, 아 내가 진짜 대놓고 여자랑 술을 마시러 나간다고 말을 해버리면 그거는 좀 열을 받지 않을까 해서 지금은 지금 아직 안 나왔지? 카메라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씨발 나왔다. 생각이 다 있습니다. 어차피 거실에 카메라가 지금 한 두세 대 있거든요. 왜냐면 이 소리를 맨날 찍어야 돼가지고. 아, 이렇게 섹시한 남편이 여자랑 술을 먹는다 하면은 질색팔색 기겁기겁 오빠 먹지 마! 그러겠지 뭐 대충. 예, 좀 그렇다고 믿고 있습니다. 아니면 어떡하지? 아무튼 조심스럽게 카메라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눈치가 빨라가지고 해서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이 소리 잔지 좀 됐나?
응,
아유, 또 물을 좀 마셔야겠다. 우리 정수기가 이번에 다 바뀐 거지? 5년 써가지고.
응.
뭐냐, 나 물 한 잔 먹지.
알겠어.
오늘 찍은 거야?
어,
어디 봐봐. 닮았지?
조용히 해, 조용히.
오늘 뭐 먹을까? 또 뭐 와인 먹을 건데 오빠 이딴 소리 해라 진짜.
와인에 어울리는 알탕이나 아구찜.
예? 와인이랑 아구찜이랑 알탕이 어울리나요?
어울려. 응.
원래 와인은 막 이렇게 과일, 아니 해산물이라도 뭐 흰살 생선살 뭐 이런 거.
아니, 해산물. 그래, 그러니까 알탕 하얗잖아. 알이 하얗잖아.
내가 아는 알탕은 뻘건 거 아닌가?
그건 국물이 빨간 거고.
너 말 잘하네? 웅배 나온다니?
소주랑 와인이랑 똑같아. 색깔 하얗잖아, 둘 다. 이상한 사고방식을.
넌 너무 행복한 여자야.
빨리 사와.
알았어, 있어봐.
이거 한잔 줘.
네. 김정은 나온다. 네 이상형.
어머님 이상형이다. 그래서 어머님이 오빠 좋아하나 봐.
뭔 소리야, 나 하나도 안 닮았는데. 나는 흡사 유아인, 흡사 송중기.
이렇게 해봐.
안녕하세요, 배우 송중기입니다. 나 전화 한 통화 받고 올게.
여보세요?
아, 그래?
지금 다 모여있어?
아, 누구? 미진이랑 아영이랑 다 있는 거야?
미진이랑 아영이랑 다 있는 거야?
야, 근데 내가 지금 와이프가 아직 안 자서 못 나가는데. 근데 와이프가 지금 자면은 내가 몰래라도 나가야겠는데, 아, 좀 그런데. 어. 아, 그럼 내가 뭐 어떤 핑계 대고 나갈 테니까 너 무조건 기다리고 있어. 어, 오빠 빨리 나갈게.
오빠 빨리 나갈게.
알아서 걱정하지 말고 오늘 끝까지 놀아보자. 한번 웃통 까면서 등장할게.
오빠 금방 갈게.
아씨.
왜? 알탕 사러 가.
어?
알탕 사와.
아니, 알탕인데 지금 잠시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딜?
어?
어딜?
아니, 뭐 여기 친구 여기 아는 지인인데 저기 뭐냐 그 장례식장 거기 아마 들려야 될 것 같은데?
왜? 누가 죽었어?
어?
누가 죽었어?
아니 뭐 아는 그거래.
뭔 말이야 그게.
아는 사람 아예 돌아가셨대.
진짜?
갔다 와도 되지?
가.
상관없지?
응.
어.
갔다 와.
진짜 가도 상관없다는 거야?
가.
좀 친한 사람이라 내가 늦게 아침 일찍 오거나.
친한 사람 누구?
아이, 너 모르는 사람이야.
오빠 친한데 내가 왜 몰라?
에이, 모를 수도 있지.
응.
난 엄청 비밀스러운 남잔데.
진짜 친한 사람이야?
아이, 난리나.
언제 돌아가셨는데? 오늘?
그저께.
그저께? 한 이틀 남았나 장례식이? 그냥 이틀 동안 가 있어.
아니.
발인까지 보고 와. 화장하는 데까지 따라가던가. 거기까지 갔다 와. 친한 사람인데 뭐 하루만 갔다 오냐. 발인까지 따라가고 잘 묻었는지 확인하고 49제도 지내고 오지?
<laughs> 아니, 너는 나에 대한 다 듣지 않았어? 통화를? 아니, 내가 원했던 그림은 너가 불같이 화를 내는 그런 게 아예 없어?
있지 오빠. 너무 사랑하지. 믿어서 그러는 거지.
대부분 와이프는 남편이 딴 여자랑 술 먹으러 가는 이런 낌새만 보면 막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돼. 어딜 나가? 누구야? 미진이? 아영이? 안 돼. 안 돼. 어딜 나가? 놔두고. 됐어?
와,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됐지? 나 옛날에 어마어마 했던 그런 사람인데 부산 내 동네만 가도 막 여자들이 막 오빠! 유령 오빠! 유령 오빠!
그 장례식장 갈 거야? 알탕 사올 거야?
여자랑 술 마실 거야.
나 그럼 가고 나 알탕 시킬게. 맛있게 먹어.
와, 미치겠네 진짜.
어디 가서 먹어?
야한 데 가서 나 바로 들어가자마자 웃통 까고 먹을 거야.
불쌍해 그 여자들.
점점 나의 자괴감이 무너져. 무진장.
자괴감이 든다고 하는 거고, 그런 건 자존감이 무너진다고 하고 자신감이 떨어진다고 하는 거야. 알겠어?
네. 그냥 잘난다. 술이나 먹어. 야, 난 네가 만약에 남자랑 술 먹는다면 안 돼. 이술 엄마 정신 차려. 할 텐데. 너 이제 내 살 빼면 너는 끝장난다 봐야 된다. <laughs> 아, 살 졸라 빼야지. 3kg 가량. 내가 키로수 뺄 때마다 10명씩 여자들이 따라붙어. 한 3kg 빼면 한 30명 이제 달라붙겠지.
누가 빨리 알탕 사와.
네.
누가 빨리 알탕 사와.
네.
카메라 치우고.
네?
카메라 치우고.
저게 돌아간다는 걸 알고 있었나요?
내가 바보냐?
카메라가 <laughs> 거실에 많아서 모르실 줄 알았죠.